왜 하나님은 야곱으로 하여금 이런 유언을 하도록 하신 거죠? 그냥 애굽 땅에 장례를 지내면 편하고 좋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가나안 땅 그 멀리까지 가서 장례를 치르도록 하신 하나님의 의도가 뭐냐 이거예요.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셔요? 그 이유는 야곱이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덮으며 자녀들에게 가장 소중한 가치를 물려주고 싶은 거예요. 야곱의 일생의 경험을 통해서 가장 소중한 가치, 이 가치는 반드시 물려주고 싶은 그 가치를 심어주기 위해서 이 유언을 한 겁니다. 세상의 그 어떤 재물로도, 그 어떤 명예보다도, 그 어떤 업적보다도 가장 귀한 가치, 그것이 무엇입니까? 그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입니다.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, 이 믿음을 자녀들에게 심어주고 싶은 거예요. 사실 애굽에서 국무총리가 된 이 요셉은요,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았어요. 그래서요, 지금도 사람들은 자기 아들이 요셉처럼 되기를 바래요. 기도하는 사람 많을걸요? 요셉은요, 다 가진 사람이야. 성공했죠. 재산 많이 벌었죠. 그리고요, 그 사람 부족, 권력도 얻었죠. 부족한 게 없어. 그러나 야곱은 달랐어요. 야곱은 달랐습니다. 야곱은 지금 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말하고 싶었어요. 요셉아, 네가 가진 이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. 나는 너에게 왕국을 물려주고 싶지도 않고 이 고센 땅을 물려주고 싶은 마음도 없어. 내가 너에게 정말 물려주고 싶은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이야. 이 말을 지금 유언을 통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.